노화의 종말, 과학이 증명한 젊음의 비결.
노화는 인간이 누구나 겪는 자연스러운 과정이지만, 최근 과학기술의 발전으로 우리는 이제 노화를 단순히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능동적으로 개선하고 역전할 수 있다는 희망적인 가능성을 얻게 되었습니다. 하버드 의과대학 유전학 교수 데이비드 싱클레어 박사의 획기적인 저서 노화의 종말은 수십 년간의 끊임없는 연구를 통해 밝혀낸 놀라운 사실들을 담고 있으며, 노화를 방지하고 건강한 삶을 더 오래 유지하는 다음과 같은 방법들을 과학적 근거와 함께 제시합니다.
1. 저칼로리 식단. 젊음의 열쇠를 쥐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열량 섭취를 제한하는 저칼로리 식단은 수명 연장과 노화 속도 감소에 효과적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저칼로리 식단은 대사 과정 최적화, 인슐린 감수성 향상, 자연적인 세포 재생 촉진 등의 다양한 장점을 제공합니다.
세포의 에너지 사용 방식을 개선하여 노화와 관련된 질병 발병 위험을 낮춥니다. 혈당 조절 능력을 높여 당뇨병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세포 노화를 방지하고 새로운 세포 생성을 촉진합니다.
2. 규칙적인 운동. 활력 넘치는 삶을 위한 필수 요소. 규칙적인 운동은 단순히 근력과 체력 향상을 넘어 전반적인 건강 증진에 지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운동은 심혈관 건강 개선, 인슐린 감수성 증대, 염증 감소, 인지 기능 향상, 정신 건강 증진과 같은 다양한 효과를 통해 노화를 방지하고 건강을 증진시킵니다.
심장과 혈관 기능을 강화하여 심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혈당 조절 능력을 높여 당뇨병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만성염증을 감소시켜 노화와 관련된 질병 발병 위험을 낮춥니다. 뇌 기능을 강화하고 기억력, 집중력, 학습 능력을 향상시킵니다. 스트레스와 우울증을 완화하고 긍정적인 정신 상태를 유지하도록 도와줍니다.
3. 충분한 수면. 몸과 마음의 재충전 시간. 수면은 단순히 휴식을 취하는 시간이 아닌 몸과 마음을 재충전하고 회복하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충분한 수면은 세포 손상 복구, 호르몬 균형 유지, 면역력 강화, 기억력 향상, 정신 건강 증진과 같은 필수적인 역할을 수행합니다.
낮 동안 손상된 세포를 복구하고 새로운 세포 생성을 촉진합니다. 성장 호르몬, 인슐린, 멜라토닌 등 중요한 호르몬 분비를 조절합니다. 면역 체계를 강화하여 질병에 대한 저항력을 높입니다. 뇌에서 정보를 처리하고 기억을 형성하는 과정을 강화합니다. 스트레스와 우울증을 완화하고 정신적 안정감을 유지하도록 도와줍니다.
4. 스트레스 관리. 젊음의 적, 스트레스를 극복하다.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세포 노화를 가속화하고 다양한 건강 문제를 야기하는 주요 요인 중 하나입니다.
효과적인 스트레스 관리 방법은 명상, 요가, 깊은 호흡 운동, 충분한 휴식, 사회적 지지, 취미 활동 등과 같습니다.
마음을 명상 상태로 유지하여 스트레스를 완화하고 집중력을 향상시킵니다. 신체와 정신을 동시에 이완시키고 스트레스 해소에 효과적입니다. 심호흡을 통해 마음을 진정시키고 스트레스 호르몬 분비를 감소시킵니다. 일상생활에서 충분한 휴식 시간을 확보하여 스트레스를 쌓지 않도록 합니다. 즐거운 취미 활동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얻습니다. 가족, 친구, 지인 등과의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여 사회적 지지를 확보합니다.
5. 금연 및 과도한 음주 자제. 건강한 노화를 위한 필수 조건. 흡연과 과도한 음주는 노화를 가속화하고 다양한 건강 문제를 야기하는 주요 위험 요소입니다. 흡연은 폐암, 심혈관 질환, 뇌졸중 등 심각한 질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과도한 음주는 간경변, 암, 심혈관 질환, 정신질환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6. 폴리페놀 풍부한 식품 섭취. 자연의 항노화 성분. 폴리페놀은 식물에서 발견되는 항산화 및 항염증 효과를 가진 화합물입니다. 폴리페놀이 풍부한 식품은 포도, 베리류, 견과류, 초콜릿, 올리브 오일 등과 같습니다.
포도에는 레스베라트롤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노화 방지에 효과적입니다. 블루베리, 라즈베리, 크랜베리 등 다양한 베리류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뇌 건강과 기억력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아몬드, 호두, 땅콩 등 견과류에는 비타민 E, 불포화 지방산, 식이섬유 등이 풍부하여 심혈관 건강 개선에 효과적입니다. 다크 초콜릿에는 플라보노이드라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혈압 조절과 심혈관 건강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올리브 오일에는 폴리페놀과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여 심혈관 건강 개선과 뇌 건강 증진에 효과적입니다.
노화는 더 이상 두려울 필요가 없습니다. 과학적 근거에 입각한 건강한 생활 습관을 통해 우리는 노화 속도를 늦추고 더 오래도록 건강하고 활력 넘치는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싱클레어 박사의 조언을 실천하여 젊음을 되찾고 더 나은 삶을 만들어 나가세요.
이 비디오가 유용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건강한 삶을 위한 더 많은 팁을 공유할 테니 계속해서 저희 채널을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